안녕하세요. 베바스토 공식 총판 웰텍 김득환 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 EV 전기차 개인 화물 차량입니다. 겨울철 순정히터 사용으로 줄어드는 주행거리를 해결하기 위해 베바스토 인천센터로 달려와 주셨습니다. 이번 개인 화물 사장님께서도 전세계 판매 1위의 전설적인 무시동 히터, 독일 생산 독일 정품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제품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세계 특허인 심지 타입의 연소 방식으로 세상에서 가장 조용하고 세상에서 가장 연료 소비가 적은 혁신적인 무시동 히터입니다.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실내 매립형으로 시공하여 외부로부터 흙먼지와 온도, 습도의 영향을 받지 않아 고장 없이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연료 펌프입니다. 펄스폭 변조 방식으로 뛰어난 내구성과 정숙성을 자랑합니다. 다음은 무시동 히터를 컨트롤하는 독일 정품 멀티 디지털 스위치입니다. 사용하기가 편리하며 시인성이 좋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디지털 스위치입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배기관과 흡기관은 차량 외부로 안전하게 완벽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독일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세계적인 명차에 40년 이상 순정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독일 명품 무시동 히터입니다. 베바스토 인천센터에서는 세계 최고의 제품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퀄리티로 꼼꼼하게 완벽하게 정성을 다해 시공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